제2의 나라 유물전장 플레이 가이드. 입찰 준비하기. 유물전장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킹덤의 레벨은 7이 되어야 하며 입찰을 위한 최소 금액 프리즘 8,000개가 필요합니다. 입찰하기. 금요일 0시부터 유물전장 입찰이 시작되며 금요일 저녁 9시까지 각 유물의 입찰이 가능합니다. 유물은 총 8가지가 있으며 공격력 증가, 방어력 증가, HP 증가 등 승리 시 주어지는 버프가 모두 다릅니다. 한 킹덤당 최대 3개의 유물에 입찰을 할 수 있으며 각 유물마다 상위 금액으로 입찰한 2개의 킹덤이 유물전장에서 맞붙게 됩니다. 전략적으로 플레이하기. 유물전장에 참여하는 킹덤원들이 모든 준비를 마쳤다면 토요일 저녁 9시 20분부터 유물전장 맵으로 입장 가능합니다. 토요일 저녁 9시 30분 유물전장이 시작되면 유물전장의 게임 방법에 따라 킹덤원과 힘을 합쳐 전장을 누비세요. 여러 개의 점령지와 전략 요소가 있는 바둑판 형식의 맵에서 진행되며 6개 점령지와 중앙 점령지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점령지 위에 올라서면 바닥에 게이지가 차오르고 게이지가 모두 차면 점령 성공과 함께 점수를 획득합니다. 점령을 유지하면 지속적으로 점수를 추가 획득할 수 있고 상대편의 점령지를 언제든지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 맵의 외곽에는 버프를 획득할 수 있는 타워와 처치 시 버프를 주는 중립 몬스터가 있으니 이를 전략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역전의 찬스! 여러 명의 킹덤원과 함께 점령지에 올라서면 점령 게이지가 빠르게 차오릅니다. 추가로 후냐 인형까지 점령지에 올려둔다면 게이지가 채워지는 속도가 더욱 빨라집니다. 바리게이트를 이용하여 상대편의 길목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화면 왼쪽 미니맵의 스팟을 터치하면 자동으로 이동할 수 있고 포털을 통하여 건너편 포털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목표 점수 만점에 먼저 도달하거나 플레이 종료 시점에 더 높은 점수를 가진 팀이 최종 승리하게 됩니다. 점령한 유물 버프 활용하기. 승리 킹덤은 유물을 점령하게 되며 유물이 주는 효과, 즉 버프의 소유권을 갖게 됩니다. 승리 킹덤원에게는 버프가 자동으로 적용되며 이 버프의 효과를 다른 모험가들에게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판매 소득에 따라 승리 킹덤의 추가 혜택이 주어지기 때문에 가격대를 정하는 것 또한 킹덤 운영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추가 포인트, 승부 예측하기.
유물전장 입찰 종료 후 참여 킹덤들의 승부 예측을 하고 결과에 따른 보상을 획득할 수 있으니 잊지 말고 꼭 참여하세요. 제2의 나라 유물전장. 지금 바로 준비 태세를 갖추고 유물전장에 참여하세요.